그런데 헤르페스가 있는 성 파트너랑 관계를 하게 되면 헤르페스가 1년에 너무 많이 재발하고 한 달에 여러 번 재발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성기에 물집을 만들어내는 헤르페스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릴까 싶습니다. 헤르페스 바이러스라는 것은 숨어있다, 잠복하고 있다라는 뜻을 가진 뜻이고요. 우리 몸에 어딘가 숨어있다가 문제를 일으키는 아이를 헤르페스라고 보통 말하게 됩니다. 특히 성기 부근, 회음부 쪽에서 물집을 일으키는 헤르페스를 성기 단순 포진이라고 하고 HSV 타입 2에 의해서 보통 생기는데요. 그런 헤르페스는 성관계를 통해서 주로 옮기기 때문에 우리가 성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외음부에 뾰루지나 이런 문제가 생긴다고 우리가 헤르페스라고 하진 않고요. 헤르페스가 입에 생기면 물집 같은 게 잡히는 거를 주변이나 아니면 가까운 사람 중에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 헤르페스 물집이 외음부에 생기는 경우를 의미하는데, 물집은 하나의 큰 물집보다는 외음부에 통증을 동반하는 여러 개의 작은 물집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궁경부 안쪽에 염증이나 요도염이나 이런 것들을 발생시키기도 하고요. 그 헤르페스가 신경이 담당하는 부분은 어디든 가서 생길 수 있습니다. 보통은 한번 생겼던 부위에 계속 재발하는 게 가장 흔합니다. 우리 성기 헤르페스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외음부 물집인데요. 다수의 짜잘한 물집들이 있으면서 통증을 유발하게 되고요. 그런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수포가 발생하고 그 수포가 있는 상태에서 성관계를 하면 성 파트너에게 감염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 수포가 발생하기 전에 약간 불편하다든지 아니면 따갑다든지 그런 증상이 먼저 동반될 수 있습니다. 성기 헤르페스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그 바이러스가 실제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그 수포에다가 우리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 바이러스를 채취하여 우리가 검사하는 방법이 있고요. 우리 몸으로 바이러스가 들어왔는지 흔적을 평가하는, 마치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코로나 바이러스 항체가 생긴 것을 검사할 수 있는 것처럼 HSV 헤르페스 바이러스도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흔적이 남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헤르페스 항체라고 하는데요. 헤르페스 항체에는 IgM가 있고 IgG가 있습니다. IgM이 최근 감염을 의심할 수 있는 지표이고, IgG가 양성으로 나온다는 것은 이전 감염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헤르페스가 있는 성 파트너랑 관계를 하게 되면 잠복기라는 것이 보통 일주일 이내에 감염이 이루어진다고 보통 설명을 드리는데, 이번에 생긴 헤르페스 수포가 이번 성관계를 통해서 감염이 되었다는 것을 사실은 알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감염이 되었을 때 무증상으로 감염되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시기 때문에 그 바이러스가 언제 파트너에게서 저한테 온 건가요? 이 남자인가요? 저 남자인가요? 그거를 저희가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최근 감염이다, 아니면은 비교적 오래된 감염이다, 요렇게만 평가해 드릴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성기 단순포진, 헤르페스 2형에 의해 생긴 수포 같은 경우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많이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초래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른 우리가 입술포진이랑 달리 그런 연고나 크림 같은 제제는 효과가 조금 떨어지는 편이고요. 먹는 약이 1차 치료제가 됩니다. 초발인 경우에 한 10일 정도 먹는 것을 권장드리고, 재발인 경우는 한 5일 정도 약을 먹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아쉽게도 이 약을 먹는다고 완치가 되는 건 아니고요. 헤르페스 이름에 걸맞게 이 바이러스, 항바이러스제가 치료가 되면 그 바이러스는 신경절에 숨어서 살게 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피곤하거나 컨디션 좋지 않으면 슬그머니 다시 나와서 수포를 일으키게 되는데요. 그러면 그때마다 다시 전파력이 있다는 사실을 조금 염두에 두시면 좋습니다. CDC 가이드라인에도 쓰여 있는데 chronic하고 lifelong한 disease라고 되어 있습니다. 완치를 하는 방법은 아직까지 나와 있지 않고, 백신에 대해서는 지금 계속 연구되고 있긴 있으나 현재까지 나와 있는 백신은 없다는 게 현대의학의 한계입니다. 헤르페스가 1년에 너무 많이 재발하고 한 달에 여러 번 재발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헤르페스 억제요법을 쓸 수도 있습니다. 약을 매일 한 1년 정도 복용을 하는 것인데요. 그러면은 헤르페스 재발 자체 빈도도 낮춰주고 증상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빨리 좋아지고 성 파트너에게 감염률 자체도 낮춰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초발일부터 1년 매일매일 먹는 억제요법을 권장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그걸 먹을 때마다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걸 먹을 때마다 아, 내가 감염됐지, 감염됐지 이렇게 상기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증상이 재발을 많이 하지 않는 분들이 굳이 먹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성 파트너에게 그런 전파 위험에 대해서 너무 걱정이 되신다면 그런 방법도 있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헤르페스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드렸는데, 실제 진료를 보실 때는 환자분의 상태나 상황에 따라서 조금 진료 내용이 조금 바뀔 수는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끝내면서 마지막으로 꼭 강조하고 싶은 것은 헤르페스는 아직은 완치법이 없는 감염이다. 성관계로 인해서 옮겨 다닐 수 있는 감염인 만큼 콘돔을 쓰면 그 전파율이 낮아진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난 콘돔 썼는데 왜 걸렸나요? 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마치 우리가 비 오는 날 우비를 쓰고 가면은 비에 안 젖나요? 묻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헤르페스 수포가 있는 상태 혹은 헤르페스 증상이 있는 것 같다라고 느끼시면 그때는 성관계를 조금 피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성관계를 피할 때는 피하고 관계를 하실 때는 콘돔을 사용하는 것이 진짜 중요하고, 신생아 감염이나 이런 것들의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임신과 관련된 진료를 보실 때는 해당 선생님께 이런 감염, 과거에 감염이 있었다는 것을 미리 알려주시면 적절한 진료를 하실 수 있고 안전하게 출산까지 할 수 있습니다. 완치는 안 되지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만큼 산부인과 방문하셔서 꼭 상담받고 어떻게 케어하실지 이런 것들을 교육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두려워도 하지 마시고 너무 또 방심도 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